안녕하세요. 여기는 일렉트로닉 뷰티 피터입니다.
스티브?
스티브, 오늘 우리 이비 월드컵 하죠. 이비 월드컵이 뭐예요?
환경 월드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출전자들은 자동차 회사들이고요. 그 중에서도 여러 국가에서 승용차를 현재 판매하고 있는 회사들을 기준으로 선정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선정한 이유가 있죠?
있죠. 환경이라는 거, 그러니까 공기, 물 이런 것들은 나라별로 이렇게 딱 나눌 수 없어요. 땅은 분명히 나누어져 있지만요. 그래서 전 세계에서 관심을 가지고 함께 지켜나가야 의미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승용차와 여러 국가라는 포인트로 출전자를 선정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승용차는 판매량이 가장 큰 카테고리이고 여러 국가의 차량을 판매하고 있다는 것도 그만큼 환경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이야기니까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잠깐만요, 스티브. 모터쇼 결과부터 말씀드려야죠. 2019 모터쇼에서 각 회사가 가지고 나온 차량들의 카테고리로 EV가 채점을 해봤습니다. 알려주시죠.
총 4가지 방법으로 점수를 매기고 그 총점으로 순위를 정해봤어요. 전기차 점수와 하이브리드 점수는 브랜드에서 가지고 나온 총 차량 대수와 해당 카테고리의 차량 비율로 점수를 매겼고요.
전기차 가산점과 하이브리드 가산점은 차량 대수당 점수로 판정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점수와 순위에서 앞으로 여러 가지 기사나 이슈들을 다시 점수로 판정해서 쭉 누적해서 업데이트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진짜 첫 번째 이비 월드컵을 시작합니다.
시작하기. 자, 16강 첫 번째는 렉서스와 도요타가 만났네요. 아빠와 아들 뭐 이런 느낌 아닌가요?
그쵸, 그쵸.
네.
렉서스는 하이브리드 올인 전략을 지금 하고 있단 말이죠.
네. 음,
그래서 전기차나 뭐 그런 환경에 대해서 조금 덜 생각하지 않나. 왜냐면 하이브리드 차량도 그래도 연료를 쓰잖아요.
음, 그쵸. 사용하죠.
네.
그래도 기름차, 완전한 기름차보다는 조금 기름을 덜 쓰니까 그 부분은 조금 어느 정도 인정해 줄 수 있겠네요.
네, 그쵸, 그쵸.
사실 도요타도 뭐 모기업 자기업이니까 도요타도 사실 비슷해요. 하이브리드에 굉장히 많은 기술력과 특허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굉장히 앞으로도 하이브리드를 만들 것 같은데, 도요타는 약간 차이점이 미라이라는 수소차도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수소 경제가 더 활성화돼 있어요. 그래서 가정용 수소 발전기 이런 것도 지금 상용화돼 있는 시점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도요타가 현대랑 비슷하게 미래는 어디로 흘러갈지 모르니, 전기차가 될지 수소차가 될지 모르니 양쪽 다 초석을 닦아놓자, 약간 이런 느낌, 간제비 느낌으로 굉장히 안정적으로 기업을 경영해 나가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결판을 지어야 되는데 말이죠.
그쵸.
네.
근데 그래도 저는 수소차를 그래도 생각하고 있고 전기차랑 약간 간제비 역할을 하는 도요타가 조금 더 좋지 않나.
그래, 도요타. 그래요. 도요타 승리. 다음은 혼다와 시트로엥이네요. 시트로엥은 말이죠, 컨셉카 발표예요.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칵투스, 근데 칵투스 제가 알기로는 SUV였는데 지금 사진을 보니까 이게 약간 크로스오버 느낌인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간 굉장히 미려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시트로엥 로고도 굉장히 잘 녹여낸 것 같고요. 근데 약간 아쉬운 거는 컨셉인 것 같아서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있는데 어쨌든 시트로엥은 대대적으로 그 전기차 전쟁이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는 2020년에 칵투스 전기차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럼 혼다도 이번 기사를 보시면은 일단은 혼다 E, 네, 프로토타입, 네, 이번에 나오고 대신 조금 퍼포먼스가 마음에 들지는 않네요.
혼다 E.
그래도 초석이다 보니까, 네.
그쵸. 저게 나온 지가 좀 꽤 됐으니까.
네. 그래서 저는 일단은 혼다는 일단은 새 차가 그 전기차로 나오지만 그래도 시트로엥 쪽이 좀 더 우세하지 않나.
우세하지 않나.
네.
제 생각은 좀 뭐랄까요. 일단 시트로엥 쪽은 아직 컨셉이고 저거는 거의 양산 디자인이라고 봐도 될 만한 디자인이거든요. 백미러만 뺀다면.
아, 그쵸.
네. 그리고 모르겠어요. 저는 SUV를 좋아하지만 해치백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골프 디자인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굉장히 친숙한 느낌 있잖아요. 굉장히 막 페라리 같은 건 약간 꿈에서 나올 것 같다 하면 해치백은 약간 우리 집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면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 저런 디자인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실용적이고 그런 부분들이 혼다에서 첫 번째로 나가는 전기차인데 컨셉을 굉장히 많이 팔 수 있는 컨셉으로 잡지 않았나. 르노의 트위지와는 다르게 본격적으로 이 차로 판매고를 많이 올려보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듣고 보니 저도 그 생각에는 동의합니다.
그래요?
네.
그러면 우리 다 같이 혼다?
네.
네. 둘, 셋, 혼다!
하나, 둘, 셋. 혼다.
광고 아닙니다. 그 다음엔 포르쉐. 포르쉐가 엄청 크게 나왔네요. 포르쉐와 기아가 만났습니다. 기아부터 말씀드리면요. 이렇다 할 신차 발표나 아니면 환경에 대한 그런 직접적인 뉴스는 아니에요. 현대 기아가 같이 2025년까지 친환경 차량 모델을 44개까지 확대하겠다. 지금 현재는 15개인데 2025년까지는 44개까지 확대하겠다. 물론 그 사이에도 차츰차츰 늘려나가는 부분이겠죠. 부분인데 뭔가 이렇게 딱 이렇다 할 계획이나 컨셉이 있는 건 아니고요. 그렇지만 요번에 소울 전기차 신형이 나왔거든요.
네네.
그런데 조금 과장을 보태면 요즘 제가 마블뽕에 좀 차 있는 것도 있지만 아이언맨이다.
아이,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로 약간 그 헤드라이트 부분이 이런 부분이 약간 레인지로버보다 약간, 이런 표현 써도 될까 모르겠는데 약간 양아치스러운, 네, 약간 이렇게 한 반에 있으면 공부를 좀 더 안 할 것 같은 디자인 있죠.
<laughs> 아이.
약간 그래 보여요. 좀 더 불량스러워 보이고 굉장히 좀 뭐랄까 노는 듯한 굉장한 퍼포먼스를 가지고 있을 것 같은 소울이 약간 그런 이미지는 아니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굉장히 뭐랄까 저 직장에 있는 분이 한 분이 요번에 그걸로 바꿨거든요.
네.
근데 진짜로 그분한테서 주행기를 들어봐도 그렇고 뭔가 디자인이 굉장히 강력해져서 돌아왔어요.
음.
그래서 저는 기아가 좀 뭐랄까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구나. 전기차에.
그래,
성능 부분이 아니라 디자인까지 신경을 많이 쓰고 있구나. 네, 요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네.
좀 길었는데.
그래도 아이언맨 안 되고 워머신 정도로 하시죠.
아, 그래요. 네.
네. 그 포르쉐를 이제 저는 얘기를 해주면 이번에 전기차 컨셉으로 나왔어요. 그 EV 아시죠? 그 이번에 코엑스에서 진행했던 자동차 모터쇼에.
네네.
네, 거기 쉐보레 그때 제가 가자 그랬는데 갈 필요 없다고.
아, 전기차 트렌드 뭐 그거였나요?
네네. 네네네네.
아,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요?
네. 거기 일단은 전시가 됐고요. 네. 근데 하지만 물론 컨셉카라는 거.
컨셉이죠.
네, 컨셉카고 그다음에 이제 원래 쉐보레랜다.
네.
포르쉐 자체가 <laughs> 비슷하지 않아요?
아니, 쉐보레랑 포르쉐가 헷갈리면 이거, 아, 우리나라의 몇만 명의 포르쉐 오너들한테, 아, 네.
아니, 쉐보 포르쉐 약간 이런 느낌. 네, 혼쭐이 날 것 같네요. <laughs> 네, 일단 포르쉐의 이제 하이브리드가 원래 공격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조심하십시오. 굉장히 공격적이죠, 포르쉐.
네, 그렇죠. 하이브리드의 강점이 있는데 일단은 9월에 이제 전기 스포츠카가 나온다라고 일단은 얘기가 나왔고요. 완성도가 높게 고성능 전기차로 나오다 보니까 이제 가격이라든지, 네, 그다음에 이제 가성비가 좋아야지 사람들이 많이 사잖아요, 보통.
아, 그쵸. 그쵸, 그쵸.
아니면은 가성비가 아니면은 진짜 완전 고급스럽게 나오거나.
음,
하지만 그 가성비를 얼마만큼 뽑아낼지가, 네, 그게 포인트 아닐까.
뽑아내느냐. 네. 그쵸. 그리고 그 차 출시와 맞춰서 포르쉐에서 지금 유럽에다가 전기차 충전소도 직접 설치하는 거가 계획 중이잖아요.
아, 저는 몰랐어요.
오, 네. 이게 테슬라를 제외하고는 아무도 없었는데 포르쉐가 두 번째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충전 용량도 꽤 컸던 것 같아요. 슈퍼차저가 지금 120kW급인데 포르쉐는 400kW급을 생각하고 있다고 그랬었습니다. 네, 어마어마하죠.
저는 아니네요.
네, 그럼요.
저는 아니네요.
그래서 포르쉐가 굉장히 뭐랄까 환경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고 있구나. 물론 유럽에 있는 회사라 뭐 환경 규제나 이런 게 좀 까다로워서 일찍부터 이렇게 생각을 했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결과적으로 포르쉐가 굉장히 잘하고 있다. 네, 얘기를 하다 보니까 기아는 잊혀졌네요.
네, 그러시죠.
포르쉐로 가시죠. 포르쉐 승리. 16강 네 번째.
이 사진이 아닌 것 같습니다.
어?
<laughs> 왜 이 사진이 나와요?
아, 네, 죄송합니다.
네.
네. 이 사진이죠. 네.
네.
16강 네 번째 재규어와 르노가 만났습니다.
사실 재규어부터 말씀드리면은 사실 뭐 재규어는 아이페이스 이후로는 약간 좀 소강상 전기차에 대해서는 소강 상태 아닌가.
아, 네네. 사실 거기서 큰 재미를 봤다고 보긴 힘들죠.
네. 네, 그쵸.
네.
사실 퍼포먼스 자체도 많이 밀렸고, 네, 네, 가격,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재미를 많이 못 본 것 같아서 약간, 에이, 뭐, 굳이 필요한가?
네. 그쵸. 가격 대비해서는 꽤 많이 밀렸죠. 음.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는 것 같아요, 재규어는 약간.
그쵸.
네,
약간 그리고 그 부분에서 손해도 많이 봤을 테니까 뭐 아이페이스의 후속작을 내놓던가 아니면 새로운 전기차의 컨셉이라든가 이런 걸 내놓는 데 있어서도 약간 좀 주저하게 되지 않을까?
네,
네. 그런 느낌입니다.
네.
그리고 르노는 좀 색다른 소식이에요. 하이브리드인데 LPG 하이브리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
LPG 하이브리드. LPG만 해도 연비 부분에선 크게 메리트가 없어도 일단 연료비가 싸기 때문에 네, 그래서 메리트가 있던 건데 거기다 하이브리드를 더하면 얼마나 더 유지비가 싸질지, 네, 거의 전기차급만큼 싸지지 않을까 굉장히 궁금증이 많이 생기는데요.
그쵸. 가격적인 측면에서. 그쵸.
그래서 저는 르노의 이런 행보는 좋다고 생각하나 왜 트위지만 출시하고 후속작이 없느냐, 이 부분은 좀 불만이에요. 전기차에 뭔가 앞으로 우리가 전기차를 많이 팔 건데 첫 모델로 우리가 이런 전기차를 만들 수 있어 하는 약간 그런 초석 같은 느낌은 아니었다.
네. 그, 네.
그런 부분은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재규어랑 르노 중에 이제 선택하셔야죠.
그래도 르노는 하이브리드라도 하나 더 내놓는다고 하니까.
네. 네, 뭐, 사실 아까 그 재규어 사진 때문에도 재규어는 못 고를 것 같아요.
그거 네가 하자고 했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르노 승리.